음.
무엇이 뭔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음. 네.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십구일 남자입니다.
네. 이분은 뭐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 시상식 있잖아. 이렇게 시상식이 이렇게 있어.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보여진다? 그림 그렸다 내가. 봐봐 이렇게. 응. 이런 거 보여주고. 근데 이 사람 딱 쓸 때 이천 원은 아닌데 이천 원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이제 이천 원은 아닌 건 알았어요. 그랬는데 그 이천 원처럼 앞에 이렇게 툭 나오는 거야. 음. 그렇게 하고 이분은 올해 잘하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진짜요?
어, 올해 잘하면. 그런데 어, 기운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이분이 일, 이월도 그렇지만 막 이제 사월 막 이쯤 사월 양력 사월 이렇게 봤을 때 어, 굉장한 기운이 느껴져요. 그리고 어, 뒤에서 막 군사들이 엄청 많이 막 밀어주는 거 있잖아. 그런 사람 이렇게 보여줘요. 어, 뒤에서 사람이 엄청 많아. 근데 막 밀어주는 거 막 함성 소리 나고 막 이러는 거 보여줘요. 음, 좋은 기운이야 이 사람. 근데 나이가 어린데 애누근이 같아. 음, 애누근이 같아 애누근이. 그리고 이번에는 지금 이 사주를 놓고 보니까 양손에 이렇게 떡을 쥔 사람이야. 볼 것도 없어. 좋아.
그래요?
음.
그 정도로 좋아요?
양손에 떡 쥐었어.
아,
어, 금이냐 은이냐. 자꾸 이 사람한테 금색 보이고 금이냐 은이냐 이래. 그리고 그 책 있잖아. 이렇게 뭐 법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판사들이 이렇게 떵떵떵 하는 거. 이겼다 이거야. 또 승 이거 보이는 거야. 승. 이 사람이 법을 일을 하는 게 아니, 아니지만 승 이렇게 보이는 거야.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초년 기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지금 일월이잖아요. 양력으로 오월달 이때까지는 뭐가 승승장구처럼 이렇게 보여. 승승장구. 어, 되게 좋네. 이게 뭐예요? 어, 그리고 눈에서 막 이렇게 막 빛이 나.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했던 그거를 오늘 찾아온다 그래야. 이번에 이월인지 뭐 일월인지 음력 일월인지 이월인지 모르겠어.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찾아온다 그래. 그리고 이분이 근데 뭐를 해도 자꾸 이긴다 소리 이렇게 하지? 이긴대.
뭐지?
어, 뭐 자기의 그게 있나 보지. 개인적인 것도 있고 있나 보지. 이긴대 뭐를 했는데. 그리고 이름이 막 이렇게 알려진다 그래. 더 많이. 이름이. 이름이 낙하, 이게 뭐, 근데 이 사람은 낙하산도 보여주고, 음. 이름이 막 이렇게, 그거 있잖아. 네트워크 알지? 에? 네트워크 있잖아. 막 이렇게 다 알려주고 막 그래. 이름이 이렇게 알려진다 그래.
어, 연애운은 좀 어때요?
음. 애정은 지금 진행 중이야? 응.
네,
진행 중이대.
맞아요.
막 그런데 이래 <laughs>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막 웃고 막, 막 이렇게 하고 그래. 근데 왜 자꾸 외국 사람도 보이고 막 그래.
외국 사람이요?
응. 외국인. 외국인도 보이고 금발? 막 금발, 금발? 외국인처럼 느껴지고 막 그런 것도 보이고. 이 사람이 근데 이름 알려준 사람인데 이 사람.
네, 유명인이요.
다 안돼 이름 되면.
네,
나는 모르고 있는 거야 이름은 누군지.
네,
이제 그 반경에 있는 거를 갖다 끌어당기다 점을 보는 거잖아.
네.
그런데 이제 다 내 이름 석자 되면 다 알아 이래. 연애운은 괜찮은데.
결혼하나요?
음, 할 것도 같아.
네?
할 것도 같아.
진짜요?
응. 근데 한 사람이 문제 있어? 갔다 왔어? 한 사람?
네, 갔다 왔어요.
응. 이래. 에이, 쑥스럽게 가 얘기했지 마. 이래. 갔다 왔대. 이래.
네,
근데 애기는 없어. 애기 없어.
네.
근데 맨날 얘 여자야?
네?
여자야? 이렇게 이 사람 남자 아니야?
이분 남자예요. 남자예요.
근데 그 여자가 막 이렇게 예쁘게 보이려고 막 그래.
누구예요?
여자분이.
지금 여자친구?
응.
어,
예쁘게 보이려고 막 그래. 막 이렇게 매무새를 막 하고 그래. 결혼할 것 같아.
아, 진짜요?
응, 응. 한번 갔다 왔어, 이 사람?
네,
응. 사주는 결혼을 했으면 갔다 온 사주거든.
네.
근데 여자 성향도 많아. 반반 이래. 남자 성향 반, 여자 성향 반 막 이래. 그리고 이 사람 결혼할 것 같아. 결혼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요.
응.
좋은 소식이.
괜찮은데?
언제 와요? 언제요?
응. 하면 하게 되면은 뭐 세상에 다 안 되는데? 어, 떠들썩해 돼.
네.
근데 하게 되면
다 아는데 선생님만 모르시는 거지.
아, 짜증나잖아 갑자기. <laughs> 그런데 배도 이렇게 불룩 나오려고 그러고 그래. 가을쯤도 좋은데 구월 말쯤에도 배도 이렇게 불룩 보여.
배가 불 뭐라고요? 임신이요?
응. 모르지 그거야. 애기도 또 두 사이 애기도 날라다니지 뭐. 배도 불룩 나와.
어,
응.
가을?
가을이, 응. 올해는 뭔가 조심스럽긴 하지만 뭐 다 아는 사실 숨겨 이래.
네.
<laughs> 어, 다 아는 사실 숨겨.
아,
아 간지러워. <laughs> 아 간지러워 이래. 오싹오싹 간지러워. 응.
이분 배우 송중기 씨입니다.
송중기?
네,
누구하고 결혼했었는데 애기는 없잖아.
네, 맞아요.
누구하고 결혼했었는데 살지.
송혜교 씨.
얘가 그래 이렇게 좋잖아.
네.
누구랑 만나는 거야 여자는?
외국인이에요, 선생님.
어 진짜?
예.
금발 보였어.
예. 아, 전 진짜 이 리액션을 일부러 안 했어요, 선생님. 너무 놀랬는데.
금발 보였어.
그 혹시나 선생님 혹시 뉴스를 보셨나?
베풀 보여. 얘 결혼한다?
진짜요?
응, 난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얘를.
금발 보였어 아까 진짜로.
아,
내가 금발이 어떻게 알아? 금발인지 은발인지.
어, 예.
금발 이렇게 있지. 응, 봤어.
영국인이에요.
여자가?
예.
몇 살 먹었어?
송중기 씨보다 한 살 더 많습니다.
헉, 진짜?
음.
근데 얘네들이 얼러리 껄러리 막 하고 막 결혼했나 봐. 팔짱 끼고 막 그런 거 봤어 아까. 얘네는 좋아. 아까처럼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말고 결혼 안 하는 거 물어보지 말고. 아, 신경 이건 재밌잖아. 이거는 결혼했는데.
어,
얘네는 금발하고 하는 거야?
네.
네, 영국인이라고?
영국인.
어, 국내도 많은데 얘는 국내 싫은가 보다. 어, 얘 진짜로 아까 이렇게 봤잖아. 이게 뭐냐면 아까 이게 일, 이, 삼 번 그렸잖아.
네.
이게 일 번에 자꾸 쓰더라고 이게 시상대에서. 그러면 여기 사람들이가 하객이야. 아까 군사도 많다 그랬지. 하객이지. 이게 너무 웃기게 표현한다. 그지?
네.
이거 봐봐. 여기 일, 아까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있다 그런다? 그리고 일 번에 이렇게 시상대에다 놓고 막 군, 그거 간중 뭐지 하객들인가 봐. 이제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나한테 그렇게 보여줬나 봐. 어?
음,
얘 결혼했는데. 영국에 이 사람 진짜 잘 살지는 않거든?
음,
응. 근데 요 송중기가 더 좋아해.
음.
응. 송중기가 엄청 좋아해.
좋습니다. 오, 마무리할게요.